다섯 번째 다이는 다 리톱스예요. 씨로 발아시켜서 키우셨다네요. 근데 종류가 너무너무 많아요. 한번 이게 다 리톱스예요. 여기도 리톱스, 위에도 이게 다 리톱스예요. 근데 이름이 다 다르겠죠. 어머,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게 지금 제 뼘으로 한 뼘 정도 되는 화분인데 그런 화분들이 수도 없어요. 이게 다 지금 씨로 발아시켜서 이렇게 많이 성장을 시켰대요. 근데 이름이 있긴 한데 너무 작아서, 그리고 제 맘대로 뽑아서 볼 수가 없어요. 흐트러질까봐. 어머 세상에, 이봐요. 이거 심기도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여기 꽃도 예쁘게 폈네요. 예쁘죠? 10cm가 안 되는 화분인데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여기 보세요. 어머, 정말 이 화분이 얼마나 할까요? 제 손톱, 제 손가락 두 개 폭보다도 좁아요. 거기에 이렇게 하나가 심겨져 있네요.
아, 여기 보세요, 세상에. 여기. 화분이 한 12cm 정도 될까요? 그 화분에 이렇게 많이 심겨져 있어요. 아, 정말. 보세요. 정말 작은 화분에 이렇게 많이 심겨져 있어요. 이게 돌멩이가 아니라 다 리톱스예요. 얘는 제일 제가 좀 크니까 한번 뽑아서 이름이 뭔지 한번 볼게요. 아, 뽑기가 힘들어요. 안 되겠어요. 이렇게 한 평에는 온통 코노 종류, 이렇게 리톱스 종류만 이렇게 가득이에요.